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국항공우주는 FA-50을 구매했던 국가에게 FA-50 개량형 구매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FA-50의 개량형은 단좌형으로 뒷좌석 위치에 연료 탱크를 설치한 기체입니다. 그리고 항속거리를 약 25% 늘렸으며 이로 인해 공대공 임무의 개선율은 25%이고 공대지 임무의 경우 24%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한국항공우주 해외사업 개발 담당자에 따르면 현재 필리핀이 FA-50 개량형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이 보유하고 있는 12대의 FA-50에 대한 개량이 진행되고 있으며 업그레이드된 데이터 링크와 더 큰 외부 연료 탱크를 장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FA-50 12대를 추가 구매하는 것은 2025년도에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추가 구매하는 FA-50의 경우 AESA 레이더를 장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필리핀 이외에도 현재 인도네시아도 잠재적인 구매 국가라고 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T-50을 구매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F5를 대체하기 위해 T-50을 약 10대에서 12대 정도 더 확보할 예정이었으나 약 40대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F5를 무조건 선택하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이탈리아의 M346과 경쟁을 해야 하며 L39와도 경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항공기를 도입하기 위한 예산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급하게 기체를 선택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세 개의 기종을 경쟁시켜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체를 선택하기 전에 T-50과 KT-1 시뮬레이터를 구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행보를 본다면 대한민국에 기체를 도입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 다른 나라로는 현재 태국이 있습니다. 현재 태국의 경우 F-16과 그리펜을 대체할 기체를 모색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항공우주는 이를 대체하기 위해 FA-50을 제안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태국의 경우 F-16보다는 그리펜을 선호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마지막 나라로는 페루가 있습니다. 얼마 전 페루는 자국 MRO 회사인 세만과 FA-50 부품 생산을 위한 양해 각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현재 한국항공우주는 페루의 고위직 관계자들과 FA-50에 대해 논의를 지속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4년 8월에는 페루 공군 사령관이, 9월에는 페루 국방부 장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문 시기에 맞춰서 FA-50에 대한 설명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24년 11월 APEC 정상회담에서 페루와 대한민국이 정상회담을 진행할 예정인데 이때 회담 주제 중 하나로 FA-50에 대한 수출입 내용을 의제로 올렸다 합니다. 만약에 페루가 FA-50을 구매하게 된다면 약 4대에서 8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페루가 도입하는 FA-50의 가장 큰 경쟁자는 중고 F-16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2028년에 FA-50의 단자형은 개발 완료됩니다. 이 시기를 맞춰 많은 나라들이 FA-50을 도입하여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인정받아 더욱 많은 물량이 수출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이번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